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군산 문화동의 삼학 연립주택 매매를 소개하겠습니다. 열아홉 평 아파트입니다. 방 세 칸에 화장실 한 칸 구조입니다. 집 내부는 수리를 해야 됩니다. 이 층 건물 중에 일 층에 위치해 있고요. 평지에 위치해 있습니다. 도시가스 들어와 있습니다. 나이 드신 분에게 추천드립니다. 연립주택 사서 수리하실 분을 찾습니다. 군산시 문화동 삼학 연립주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전용면적은 열아홉 평입니다. 삼천삼백만 원 매매이고요. 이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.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. 평지에 위치해 있어서 나이 드신 분에게 추천드립니다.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이 년이고요. 관리비는 삼만 원입니다. 방향은 거실문 기준 남향이고요. 방 세 칸, 욕실 한 칸 있습니다. 도시가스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